Random tower defense를 시작합니다.
아, 다들 여왕클 아셨죠? <laughs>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가볼게요. <clears throat> 아니, <laughs> 아, 진짜 저주 좀 그만해요. 아니, 좀 지금 <laughs> 두 번 미국 갔으면 한 번 이제 돌아도 와야지. 너무 멀리 가면 못 돌아오기 힘들다고요. Wraith, Vulture, Dragoon, Mutal. 이거면 먹을만 할 것 같은데. Vulture, Dragoon 있으니까 Wraith 있어도 돌려볼게요. Marine은 아니니까 얘가. Marine급인가? 아, 되겠죠? <laughs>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아이, 돌아짜너. 붙이고, 붙이고, 아니, 짓고, 짓고. 이제 4개 내릴 준비하고요. 내리고. <laughs> 아이, 물론 그렇긴 한데. <laughs> 참, 가불기가 강하시네요. <laughs> 지금, 5개고요. 뭐야, 1개미죠? 1개미 드신 거죠? 2개미 아니겠죠? 히드라 하나 추가됐고, 6개. 3라운드. 아, 근데 렉이 계속 있네? 만약, 이번 판에도 만약에 끝날 때까지 이러면은 다음 판은 한 자리 맞고 시작해볼게요. 진행을 할게요. <laughs> 예, 겹핑이라, 아, 잠깐만요. 네, 아, 지금, 오케이. 아, 씨, 깜짝, 깜짝 놀라서 15업 줬잖아요. <laughs> Vulture 히드라. 5라운드 남고. 와, 씨, 울트라 지나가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야. 할 만한 게. <clears throat> 야, 15업이나 때려 넣었네요. 1개미 돌리고, 여기서 편식이 여고가? 다크. 그렇지. 붙어. 골리앗. 이런 파벳 있어요? 진짜 아비터만 나오지 마라. 오, 좋아. 파벳 하나만 더.
가스가 없다. 미친. 아, 제발. 와. <laughs> 아니, dragoon의 업글이 하도 많이 들어가서, 와, 시겁했네. 와, 씨, 깜짝 놀랬잖아요. 와. 와, 업글 줘야지 하고 누르고 있는데 가스가 업글이 안 돼. <laughs> 와, 큰일 날 뻔했고요. 붙이고, 붙이고. 화배 3개. 이건 당분간 씁시다. 기다렸다가 1, 2 확인하고, 울트라 한 2개 있고요. 레이스. 아이고, 블랙아이즈님, 콩 하요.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지금 8라운드고요. 2게임이 먹은 상황이고요. 2연 미국 후 지금 한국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와우, 클라스. <laughs> 아, 미더님 클라스. 울트라 3개. <laughs> 약이 약간 팔리다 마셨어. 저였으면 다크 합쳤다. <laughs> 이거 다크 합치면은 촉수 각인데 <clears throat> 아닌가요? <laughs> 디귿 디귿. 울트라 한 개만 더. 1, 2 확인하고 다크 둘, 다크 셋. 파벳. 와, 이번 판은 파벳 좀 나온다. 아니, 이게 정상이지. 아니, 어떻게 전판에 18라에 그걸 먹었는데 30라에 알자리 하는 게 좀 그렇지 않아요? 지금 이번 판이 진짜, 이번 판은 4개 줄 각인데? 20라 전에? 여기서 일단 울트라 2개 딱 땡기면 되거든요? 파벳? 골리앗 3개. 이러면 한번 붙이지. 아, 야! 얼럭키도 안 했잖아. 갑자기 왜 현자 타임이 세게 오냐? <laughs> 아, 방금 현자 타임 너무 세게 오는데? 1, 2 확인하고요. 뮤탈, 울트라. 좋아. 울트라 6개. 와, 간만에 울칠 먹겠다. 아니구나, 전판도 먹긴 먹었는데? 울칠하고 딱 몇 평까지 노려보죠. 탱크. <laughs> 허허. 아니네요. 엄청 많이 비네. 그렇지.
Defiler. Defiler. 이개미. 남고 3개. Devourer. 아, 좀 줘봐. 일단 이개미 돌려놨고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마린 울트라. 200원 더 내놔, 빨리. 편식했어요. 아, 이거 태신님이 직접 <laughs> 주시려고. 아, 그렇게 큰 은혜가. <laughs> 요거 3개 파벳. 파벳 나올 때 됐어요. 촉수. <laughs> 붙이고, 붙이고. 잠깐만요. 지금 파벳은 한번 합치죠. 레이스 얼럭키 됐고, 일단 300원 더 써봅시다. 1개미 약고요. 몇 편 바라는 건 욕심인 것 같긴 한데 지금 상황에서 여고 3개 디바. 와, 나 아니구나. 와, 레어 편식 또 하는 줄. 발 저글링 1, 2 확인하고, 지금 몇 편을 슬슬 접을 타이밍이 온 것 같은데, 아, 좀 뭔가 아쉽다. 버리기. 16라운드 버립시다. 왠지 여기서 레어 파벳 2개 나오면 떡상 아니고요. 발발수 어때요?
준비되었는가?
제발.
마인 없어도 괜찮아.
와, <laughs> 아까 골리앗이 이걸 위한 저거였나? <laughs> 골리앗이 혹시 이 래피드를 위한 그 빌드업이었나요? 아, 빡센데. 촉수, 타칸. 아니, 아, 레어 왜 이러니? <laughs> 하나둘씩 쌓여가는 레어. 아, 너무 멋지네요. 와우. 와우.
오, 최고야.
아, 이거 라인은 너무 빡빡할 것 같은데.
달릴 준비를 한.
아, 그래도 나름 업글 공유 있네요. 가스는, 아씨, 잘 터졌다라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그렇지. 지금 21에 12고, 그리고 dragoon 15 하나 있고, 이거 될 것 같은데? 저글링도 있으니까 가볼게요. <laughs> 민호님
광전사와 혈
왜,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3개 돌리고요. 기다렸다 2개 돌릴게요. 아, 편식을 끝내 못했어. <laughs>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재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걸려있는 미션이 모든 사람들 여왕 개수만큼 3,000원씩이거든요. <laughs> 아, 같이 기도 좀 해주세요. 일단은 저는 두 개나 비껴갖고, 일단 레어 파벳 하나만 뽑아봅시다. 레어 파벳 하나. 설마 이번 판도 30라까지 가서 알자리하게 하진 않겠지. 저는 게임을 믿습니다. 아, 민기님도 어서와요. <laughs> 4연발. <laughs> 파. 다, 잠깐만. 이러면 다스가. 잠깐만요. 이러면은 파벳이나 골리앗 나와도 되죠. 탱크 있겠다. 다, 골리앗이나 이런 파벳 나오면 돼요. 다스각도 같이 보죠. 마린, 파벳, 남고, 에반가? <laughs> Vulture 2개. 1개 확인하고, Vulture 3개. Defiler. 아, 이게 지금 아칸 합치는 거 에바겠죠? <laughs> 아칸 합치는 건 에반 것 같은데. 히드라, 뭐 3개미 먹고 있으니까 조금 천천히 갑시다. 일단 3개미 소리가 얼추 들린 것 같으니까 한번 끝날 때 눌러보고, 아니네요. 환청이었네요. 아, 왔네요. <laughs> 데자뷰?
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그냥 골리앗을 넣어서요? 그러면은, 아, 골리앗을 넣고 이거를 붙여본다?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일단 요거 3개미 돈은 써볼게요. 3개미 돈까지만. 울트라. 아이씨. 아, 슬슬 라인이 빡빡해질 텐데. 이개미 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개미 돈까지만 봐보죠. 여기서도 안 나오면 그냥 골리앗 넣어서 먹을게요. 가자. 어딜 가, 이씨.
아, <laughs> 나올 것 같아. 아, 잠깐만요. 지금 일단 골리앗 넣어도 합칠 게 없어요. 한 번 더 봅니다.
랄라쏘 달릴 준비를
<laughs> 골리앗을 넣은다 해도 합칠 게 없어. 다크 제발. 그렇지. <laughs> 알자리 하러 갑시다. 1, 2 확인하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발리가 중에 하나 나오면 되는 거죠. 발리가 중에 하나. 아, 동현님 어서와요. <laughs> 그렇지. 3개미까지. 와, 쿨벌이 좋았다. 지금 12업에 21업, 그 다음에 드라군 15업, 저글링 11업, 다칸 12업 있네요. 그렇지. 일단 발키리 하나 건졌고, 그 다음에 탱, D, 아, 매직 스카웃 다 있고, 벌, 드, 뮤, 레이스 스카웃 다 있네. 완성합시다. Starship 주작 천년 됐고요. 리버 들어가면서
광전사와
인디하고 이개미 돌리고, Starship 인디 주작된 거죠. 그 다음에 이치를 일단 봐야 되는데, 뭐 이게 4개밖에 없냐. <laughs> 되게 부족하네요. 일단 돈 좀 써볼게요. 멜스카우 3개, defiler 없는 거 아이씨. 1, 2 기다렸다가 3개미 확인하고 이게 1개미 돌리고요.
랄라쏘
레이스 붙이고 다크 울트라 붙이고. <laughs> 아까 버렸던 몇 편이 지금 되네요. 아, 좋고 좋고. 마린, 스카웃, 뮤탈 주작했고 Starship 했고 필요 없고. 뭐야, 26라운드. 빨리빨리. 오케이, 3개미 좋고 3개미 돌리고 울트라 합치고 매직 스카웃 2개. 뭔가 계속 열심히 짓는데 뭔가 이렇게 아, 리버 하나 좋았다. 이러면은 그래도 4개, 3개, 2개. 하, 잠깐만요. 리버 저 이거 방향을 좀 바꿀게요. 리버에, 아! 오리버 하려고. 오리버에서 하려고요. <clears throat> 2개였네.
광전사와 혈 준비되었는가?
<clears throat> 제발. 비선 됐어요. 하씨. 아! <laughs> 와, 3,000원 벌었다. 아, 3,000원 벌었네요. 아. 일단 붙여보죠. 1, 2, 3.
레그나스오가 달릴 준비를 하는다.
아칸. 제발 오리버라도 되자. 그래야 손에 복구한다. 천년 먹었어요. 아까 먹었어요. 지금 마린 나와야 되는 건가요? 아칸 3개. 디바우러. 템플러 2개. 1, 2, 3 확인하고 3 돌리고 히드라. 아칸 2개. 다크, 뮤탈. 마린 히드라 2개나 비어요? 아씨. 그만 나와! 오! <laughs> 아, 여왕클이었어? 디바우러. 일단은 이 정도면 30라 보스는 잡아줄 것 같고, 요거 아칸 3개, 골리앗. 아, 에반데 이거. 아, 왜 쓸데없는 실수 좀 하지 말자. 탱크 3개. 충분하죠? 제발 여기서 하나 일단. 그렇지, 마린. 히드라 남은 거죠, 히드라. 제발. 야, 이거 파벳을 뺄게요. 아, 일단 탄핵 넣고요.
Nuclear launch detected.
35업이긴 한데 저글링에 막 여왕 있고 그 다음에 얘네도 업글 다 조금씩 들어가 있어서 비벼볼만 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템도 2개나 있고. 이거 막을만 하겠네요. 오케이. 일단은 라이프도 넉넉하니까 일단은 요것만 하고 일단 타워를 더 뽑아볼게요. 설마 못 잡지 않겠지? 눌렀는데?
말 없어도 괜찮아요.
아, 이거 에픽 너무 똥만 나온다.
Lord of 타이스.
1, 2, 4 확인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파벳. 매드스카웃. 아, <laughs> 오리버. 오리버나 히드라. 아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완전 운빨 되겠는데, 이러면 이번 판. 리버를 한번 합치자고요. <laughs> 아, 너무 피눈물 나는데. 이거 매직 자리 못할 것 같죠? 씨. 잠깐만요. 이거는 차라리 가디언 붙어가지고 이제 여왕 떠야 된다. 이런 데서 여왕 떠야 돼요, 이제. <laughs> 1, 2, 3 확인하고 3 돌리고 요 돈까지만 일단 짓는 걸로 하고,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 아비터, 스카우트 3개, 레이스, 남고, Dragoon. Nice. <laughs> 일단은 이거는 업글용으로 좀 갖고 있을게요.
Lord of Tides.
업글을 지금 좀 세게 줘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업글, Lord of Dice가 잘 안 나오고, 뮤탈 합치고, 다크 합치고, 아비터.
Lord of Tides. Lord of Tides.
그렇지, 히. 아, 그래도 에픽 지금 저건 뭐냐, 이거 개수 작은 잘 맞았거든요, 지금. 2개, 그 다음에 2개, 그 다음에 이렇게 2개라 에픽 볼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많은데.
천레어 89 클리어 시 1만 기어 기어 키읔키읔 플라스크님의 미션을 받아봅니다.
<laughs> 전레어 팔고.
키읔키읔키읔.
아이고, 플라스크님, 아, 감사합니다. <laughs> 할만한 것 같아요. 할 수 있어요. 그 정도면, 눈 감고도 합니다. <clears throat> 1, 2, 3 확인하고, 이거는 일단은 2개 필요하죠. 그러면 lair 하나만 뽑고, 아, 이거 시간 없을 것 같긴 한데, lair 하나만 더 뽑고, 아이씨. 요거 골리앗까지만 딱 넣어보고, 마린,
Nuclear launch detected.
붙입시다. 붙여요, 붙여요. 아비터 촉수. 제발.
많이
똥피드. 이러면,
많이 괜찮아. Nuclear launch detected.
와우!
아, 이거 저글링을 붙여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Nuclear
오케이. 아, 이거 설마 똥피드에 당하나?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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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아. 가디언이요? <laughs> 삼지옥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되겠죠? 이거는 지나가면 팔게요. 그러네. 여왕 업도 있어서. 아, 된다. 쉽구만. <laughs> 클리어. 와, 천사 안 하고 어떻게 깼냐, 이거 진짜. <laughs> 아, 좋습니다. 자, 검사 들어갑니다. <laughs> 하나, 둘, 아, 준수합니다. 아유, 폴 에디님. 아유, 감사합니다. 여왕 2개 있었고요. <laughs> 아유, 클리어 축하드려요. 그래서 여왕은 총 4개가 됐네요. 저는 지금 4 래피드 86업에 7400, 그 다음에 다카는 6000, 그 다음에 탄핵 4개, 60업에 12,000 정도, 여왕 2개는 40업이었네요. 그 다음에 폴 에디님, 에디님은 사수리 80업에 탄핵 2개 31업에 여왕 10업에 야마토, 캐리어가 업이 좀 있겠다. 캐리어가 한 60, 한 40, 50? 최소한 60, 70? 꽤 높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수치면. <laughs> 아이고, 연재님 어서오세요. 바람이요? 와, 그러니까 제주도가 섬이 진짜 바람이 장난이 아니야. <laughs> 유령 하나, 둘, 세 개. 3유령? 와, 3유령으로 깨셨네? 3유령. 100업에 8,700이고요.
이태신님 8,000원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8,000원 후원. <laughs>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하나 더 있어요? 어딨어? 아, 뭐야, 이거. 아이, 운, 77에 운 3입니다. 이게 7이 안 받쳐주면 운이 아무리 좋아도 못 깨요. 아유, 감사합니다. 8,000원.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유령, 4유령 100업이셨네요. 아우, 축하드려요. 준티에디님. 다음 판